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는 여기 북스토어 서점에 왔습니다. 왜 왔을까요? 자, 우선 츠타야라는 곳에 왔는데요. 일본 잡지 부록에 대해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한국에서도 옛날에 저는 부록을 갖기 위해 잡지를 샀습니다. 일본에서는 어떤 부록을 주는지 같이 봐요. 자, 수많은 잡지가 많이 있습니다. 한국과 다르게 정말 잡지가 너무너무 많아요. 그리고 부록으로는 대체적으로 보이셨나요? 네, 이러한 가방 형태 혹은 파우치들을 많이 줍니다. 우선 첫 번째 부록 같은 경우는요, 드레스 테리얼이라는 브랜드에서 이제 카드 지갑 같은 걸 만들었는데요. 한국으로 치면 띠어리, 타임, 네, 그 정도 굉장히 좋은 브랜드입니다. 그 다음에 한국이랑 비슷하게 화장품을 주기도 하는데 그래도 이러한 지갑 형태의 파우치를 정말 많이 줍니다. 노란색이 귀엽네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귀여운 캐릭터에 하나도 아닌 무려 3개, 4개의 파우치를 줍니다. 보통 잡지 가격은 500엔에서 800엔 혹은 900엔대 사이로 구매하실 수가 있는데 얘 보시면요. 종이가 지금 책인데 10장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이런 걸 무쿠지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브랜드에서 홍보하려고 만든 책입니다. 책이 아니고 그냥 가방이죠. 네, 바로 옆에 것도 가방을 팔기 위해 책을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건 보통 2,000엔 정도 합니다. 자, 정말 잡지 코너에 잡지가 너무너무 많은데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주로 10대, 20대 좀 젊은이들이 많이 사기 때문에 이러한 가방 취향도 조금 어린 소녀소녀한 분들 대상으로 많이 만들었어요. 네, 딱 봐도 좀 10대들이 많이 쓰기 좋은 가방들을 부록으로 많이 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듀자미 클라스라는 브랜드에서 지갑을 부록으로 주고 있는데요. 네, 일본인 만큼 동전 코너가 굉장히 큽니다. 이것도 아까 띠오리 느낌의 브랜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질 스튜어트도 있었고요. 이번엔 주카라고 해서 한국에도 입점된 브랜드인데요. 노트와 필통 그리고 안에 열면 네, 볼펜도 하나 들어 있습니다. 잘 다시 넣어주고요. 리라쿠마 아시나요? 저는 리라쿠마 너무 좋아하는데 리라쿠마의 파우치가 4개나 들어있는 잡지도 있습니다.
그럼 10대, 20대만 겨냥을 했냐? 아니죠. 여기 타트라스라는 브랜드는요, 일본판 몽클레어 브랜드 같은 느낌이에요. 또한 미키마우스, 미니마우스, 스누피, 에코백 진짜 너무 많아요. 가방 너무 많이 주는데 사실 부록인 만큼 저렴하기 때문에 퀄리티가 좋진 않습니다. 보시면 실밥 같은 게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 정말 그냥 에코백 산다, 아주 싼 거 산다 그런 느낌으로 사셔야지 퀄리티를 기대하시면 절대 절대 안 됩니다. 저도 옛날에 많이 샀다가 좀 버린 게 많거든요. <laughs> 대신에 가격은 진짜 싸기 때문에 정말 가격 대비 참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릴 때 제가 파티라는 만화 잡지가 있었는데 일본에도 이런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만화도 있고 덤으로 각종 부록, 스티커, 파우치, 필통들도 함께 내 안에 있습니다. 지금 현재 한국엔 만화 잡지가 많이 없어졌는데 일본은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미용기구마저도 부록으로 나오는데요. 운동용품, 방향제, 정말 이 나라는 부록으로 없는 게 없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이 잡지를 사면 무려 방향제를 60% 할인된 가격에 구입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런 레더 크래프트, 가죽 공예를 하는 책의 부록도 있습니다. 고무망치와 가죽, 약간의 이런 만들 수 있는 것들이 포함되어 있는 키트가 단돈 500엔으로 구입하실 수가 있어요. 다음 발가락 교정해주는, 몸매 체형 교정해주는 이런 고무도 부록으로 주고 있고요. 심지어 브러쉬까지도 부록으로 있습니다. 거의 부록으로 살림 장만하겠어요, 여러분. 일본어 까막눈이라 서점에 방문하지 않으셨던 여러분들도 일본 서점 한번 구경하고 싶어지셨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저희는 그러면 다음에 또 유용한 정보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안녕!